자, 그래서 도표 내용을 봅시다. 첫 문장. 위에 있는, 그 아래 있죠. 위에서 원래 위에 있는 그래프는 보여주는데 비율을 바로 선택된 집단의 인구의 무슨 비율을 지역에 따라서 그 지역에 나이 어린 사람, 많은 사람이 각각 어떻게 분포되어 있느냐. 자, 15세보다 미만의 사람들이 outnumber 뜻이 뭐죠? 뭐뭇을 숫자로 넘어서다라는 뜻이야, 말 그대로. 동의어는 이거야 돼. excel이라는 단어, excel. 그 다음에 outdo라는 거 써도 되고요. exceed라고 써도 되고요. 숫자로 넘어서다, 초과하다, 능가하다 이런 뜻이에요. 자, 15세 미만의 사람들이 사람들의 숫자를 넘는데 65세 이상의 숫자를 바로 어디에서 each of the regions 어디를 제외하고도 except 유럽을 제외한 각각의 모든 지역에서 지금 나이 어린 사람이 다 많다. 방금 살펴봤죠, 그죠? 유럽만 노인이 많고. 자, 네 개의 지역들 중에서 between이 되면 당연히 안 되겠네요. between은 둘 사이이기 때문에 안 되고요. 네 개의 지역들 중에서 아프리카가 가장 높은 비율을 가져요. 사람들의. 누구? 15세 미만의 가장 높은 비율. 아까 막대기 그래프 제일 높았죠. 그리고 가장 적은 비율인데 65세 이상은 가장 적은 비율을 가졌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극적인 비율이 나타나더라. 자, 그 다음 아시아로 넘어가자. 아시아는 특징이 이러한데, 아시아. 자, 아시아에서는요, 그 퍼센티지 자체가 주어가 됩니다. 그 퍼센트 포인트가 이게 주어가 돼요. 사람들이 주어가 아닙니다. the가 붙으면 얘가 주체가 돼요. 단수기 때문에 was가 되는 것이 맞다. 세 배로 바꿔줘야 되고 15세 미만의 사람의 퍼센티지 포인트가 3배였는데 뭐의 3배냐? that은 앞에 있는 퍼센티지 포인트를 받아요. 단수였기 때문에 that으로 받은 거야. 그럼 이제 those가 되면 안 된다. 어법도 나온 거죠. 단수였기 때문에 65세 이상 사람들의 그 퍼센티지 포인트의 3배였습니다. 보시면 이제 3배가 돼요. 곱하기 3 하면 8, 3, 24가 나오는 거지. 그 다음 자, 그 비율 자체, 즉 15세 미만의 인구의 비율 자체가 북미에서 비율 자체가 마찬가지로 얘가 주어예요. was 안 되고 더 적었습니다. that이 받는 것도 proportion. 마찬가지로 이것도 those가 되면 안 돼요. 앞에 있는 비율을 받기 때문에 아시아에서의 비율보다 더 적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북미가 실제로 더 적다. 퍼센티지 포인트 자체가 15세 미만의 북미에서가 더 적었다. 아시아에서의 인구의 비율보다 더 적더라. 그 다음 유럽은 가졌는데 가장 적은 퍼센티지 포인트의 격차입니다. 이게 격차를 가졌어요. 마찬가지로 둘 사이가 되죠. 바로 두 연령 집단 사이에서. 근데 뒤에 또 among이 돼. 지역은 4개니까 among이 되고 4개의 지역들 사이에서 두 연령들 사이에서의 가장 적은 격차를 가졌다. 그래서 격차를 보시면 지금 2밖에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맞다. 요대로 문제 안 될 거고 뭔가 바꿀 거예요. 바꿀 만한 걸 제가 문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25번 보면 되는데 이건. 자, 보자. 뭐 하고 생각해 본 적 있나요? 우리 애는 나의 mini-me다. 나의 작은 버전이다라는 걸. 자, 이번 달에 우리는 holding, hold가 행사 등이 오면 개최하다라는 뜻이고 이때 hold 말고 throw를 써도 똑같아요. 아까 throwing으로 바꿔도 되지. 바로 부모님과 아이의 look alike, 서로 되게 닮았다라는 콘테스트를 우리는 개최할 겁니다. 자, 근데 보세요. 오직 성별이 똑같아야 돼. 성별이 엄마와 딸, 아빠와 아들 조합만이 will be accepted, 받아들여질 거고 여러분들의 사진이 자 보세요. must be taken가 안 되는 이유는 얘는 뭐다? 찍혀져야 한다가 돼요. 그게 아니라 뒤에 보면 within the last 6 month라고 최근 지난 6개월 안에란 얘기는 기본 시제가 과거란 얘기죠. 그래서 had pp가 들어가서 have pp가 완성이 되어야 돼요. 최근 6개월 안에 촬영이 되어져야만 합니다. 촬영이 되는 거 그때 옛날이기 때문에 be taken이 아니라 have been taken이 돼서 had pp가 들어간 구조가 되는. 자, 스케줄 보시면 제출이라는 뜻이에요. 제출은 7월 9일에서부터 13일까지 가능하고 이메일 보내세요. 동사입니다. 사진을 바로 contest 뭐 .com 쪽으로. 자, voting 투표로 이제 선정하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투표하고 투표는 행해질 건데 via가 뜻이 뭐예요? via 뭐뭇을 통해라는 뜻이에요. 우리 웹사이트를 통해서 투표가 행해질 겁니다. 우승자 발표는 7월 23일이고 뭐 상품은 지금 1등은 50달러짜리 디지털 그 사진 인상 그 뭐죠? 현상 쿠폰이고 2등은 30달러짜리를 드리고. 자, 그다음 자, fireworks 이제 뭐 불꽃놀이입니다. 불꽃놀이 무슨 뭐 그 디스플레이가 그러니까 뭐 뭐라 그래 쇼 정도로 보시면 돼요. Annual이라고 한글로 봐서 보다 이건 1년마다 이랬 되죠. 1년마다에 무슨 불꽃놀이 쇼가 있는데 11월에 그거는 뭐 중에 하나 복수가 되죠. 하이라이트 중에 하나예요. 그 도시 1년 중에. 자, 뭐 식사와 음료가 제공될 거예요. 바로 쇼가 시작되기 전에 여러분들의 즐거움을 위해서 그 행사 throughout 뒤에 시간 개념 뭐뭐 내내죠. 그 행사 내내 제공됩니다. 자, 세부사항 보시면 뭐 요때 행해지고 요때 행해지고 티켓은 온라인으로 이렇고 뭐 가족은 뭐가 좀 더 할인되고 이렇게 되고 게이트에서 이렇게 뭐 이렇게 게이트 온라인 이 정도, 게이트는 좀 더 받는다 뭐 정도. 그다음에 온라인 티켓은 반드시 구매가 되어져야 되는데 적어도 24시간 prior to가 아까 나왔는데 뭐뭐 이전에요. 그 행사 이전 하루 전에는 반드시 온라인으로 구매가 돼야 됩니다. 온라인으로 하려면 하루 전 일찍 하고 가족 티켓은 up to의 뜻은 뭐뭐까지 4명까지 가족에 해당이 되고요. 알림을 보시면 refund가 뭐예요, 여러분? 이거 환불입니다. 환불이 가능한데 마찬가지로 하루 전까지, 행사 시작 하루 전까지 환불 가능하고 14세 미만의 아이는 반드시 accompany가 동반하는, 동반돼야 됩니다. 성인이 동반이 돼야 돼요. 별명 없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가자. 17번. 자, 봅시다. 요건 내용 일치 불일치 문제였으므로 순서하고 어법 정도 보시면 되겠다. 주제는 뭐 딱히 없기 때문에. earn이 얻다 라는 뜻이 있죠. 그녀의 박사학위입니다. 박사학위를 요 대학, 이스탄불 대학으로부터 1940년에 전치사 동명사 얻은 뒤에 자, 이 사람은 싸웠어요. 자, 보세요. 지치지 않고서 이렇게 돼요. 끊임없이가 됩니다. Effortless는 안 돼요. 이거는 뭐냐면 손쉽게라는 돼요. 손쉽게. 노력을 들이지 않고. 전혀 다른 단어예요. 끊임없이 싸웠습니다. 바로 archaeology는 뜻이 뭐라고? 이건 지질학이라고 그랬죠. 지리학이 아니고 지질학의 발전을 위해서 끊임없이 투쟁을 했어요. help 뒤엔 to부정사나 동사원형 ing 안 되고 그냥 도와주었는데 보존하는 것을 일부 터키의 가장 중요한 고고학적 유적지를 보호하는 걸 도와주었습니다. 바로 무슨 강 근처에 있는 그리고 확립했어요. 야외 박물관을 설립했는데 이러한 지역에 자, 그 박물관 그 지역에서 이 지역에서 이 사람은 자, break ground가 땅을 파는 거 발굴하다예요. 동의어는 자, 요거 excavate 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똑같은 단어예요. 발굴했습니다. 바로 뭐에 대한 발굴을 했냐면 인류의 가장 오래되었다고 알려진 문명, known이 되죠. 그 다음에 one of기 때문에 복수가 되고 인류의 가장 오래됐다고 알려진 문명 중에 하나에 대해서 발굴을 했는데 방법은 discovering, 발견함으로써 바로 페니키아의 문자판을 발견함으로써 전치사 동명사고 뒤에 목적어 존재 때문에 명사는 안 돼요. 동명사 잡아주고 자, cultural heritage는 문화적 유산이라는 뜻입니다. 터키의 문화적 유산을 보존하고자 하는 그녀의 노력은 자, 동사원형 win이 수여동사로 누구에게 뭐뭇을 얻게 해주다는 뜻이 있어요. 자, 그녀에게 Prince Claus Award라는 상을 얻게 해주었습니다. 이걸로 요 상을 다 드릴게요. As well as 이런 뜻이죠. 그러나 자, 과거의 비밀을 밝히는 것뿐만 아니라 지금 이제 왜냐면 여기까지 전부 다 과거의 걸 뭐 유물을 캐고 옛날 거에 대한 얘기를 했단 말이야. 근데 요것뿐만 아니라 이 여성은 firm이라는 단어 원래 뭐죠? 이건 굳건한, 단호한이라는 뜻이죠. 꾸준한. 그래서 꾸준히 굳건하게 address의 뜻은 뭐였죠? 다루다, 처리하다. 꾸준히 잘 다뤘는데 정치적인 문제, 분위기 또한 잘 다뤘습니다. 그녀의 her present, 그 당시 그녀의 현재니까 동시대로 하시면 돼요. 동시대, 동시대 영어로 뭐죠, 여러분?
contemporary라고 하셔도 똑같아요. 동시대라는 동시고니까 알아두자. 그녀의 동시대의 정치적 분위기도 굳건히 잘 다루어냈습니다. 과거뿐만 아니라 그 당시 일도 잘 다뤘다. 하이픈 S가 붙으면 안 돼요. 이제 막 20살이 된 고고학 학도로서 이 주인공은 갔는데 1936년 베를린 올림픽에 참가했고요. 그러면서 문장 끝나서 분사구문, 동사가 되면 안 돼요. 그러면서 되었습니다. 첫 번째 이슬람 여성이 되었어요. 바로 게임에 실제로 출전까지 했네. 대단하네. 게임에 출전했던 이슬람 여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 여성은 나중에가 맞죠. 나중에 초대받았는데 동사가 나와서 to부정사 일단 아돌프 히틀러를 만나도록 초대받았는데 하지만 이 여자는 거절했어요. 그 초대한다는 그 제안을 거절했는데 바로 뭐 정치적인 그라운드가 이유예요. 정치적인 이유로서 초대를 거절해서 결국에 히틀러는 만나지 않았다가 되죠. 요거는 지금 어법도 좀 있는데 순서를 잘 기억하자. 순서가 지금 고고학적인 거에서 과정이 나오죠, 그죠? 뭐 어떻게 했다가 뭐까지 설립하고 그러다 근데 고고학뿐만 아니라 현재 문제도 그 당시 정치적인 문제도 다룬다. 그래서 마지막에 정치에 대한 예시로서 지금 올림픽에 참가했다가 히틀러까지 만나냐 마냐는 문제까지 나오게 된다. 순서로 잘 기억합시다.